안녕하세요, 모태솔로몬입니다. 이틀 전 용산 씨지브이 영화를 보러 갔다가 갤럭시 S10 체험존이 있어서 영화 보고 만져봐야지 라는 생각을 가졌는데 영화 끝나니까 저녁 아홉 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체험존이 철수를 했습니다. 어, 이런 이유로 할 수 없이 다음 기회로 미뤘는데 어제 이마트 중동점에 가보니까 체험존을 운영하고 있어서 어, 제가 한번 만져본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체험존은 갤럭시 S10e, S10, S10 플러스 모두 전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각 모델에 맞는 여러가지 컬러도 있었는데 그 중에 프리즘 그린은 글래스와 세라믹 처리가 되어 있어서 그런지 또 다른 매력이 더해져서 보는 각도에 따라서 색상이 달리 보였는데요. 이런 이유로 아주 고급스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에스 텐 이의 경우 카나리아 옐로우는 일반적인 노란색과는 달리 은근히 끌리는 컬러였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한 손으로 그립했을 때는 개인적으로 갤럭시 에스 텐 이가 가장 감칠맛 난다는 표현이 어울릴 만큼 딱 좋았습니다. 갤럭시 에스 텐의 경우 역시 마찬가지로 그립감이 좋았는데요. 어, 베젤이 상당히 줄어들어서인지 비현실적인 제품을 만지는 그런 기분도 들었습니다. 예전에는 아이폰 디자인이 정말 이쁘고 안드로이드는 별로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는 그 반대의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갤럭시 에스 텐은 디자인에 있어서 상당한 노력을 기울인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두께도 상당히 얇아서 멋스러움을 더하는데요. 지금 영상에 보여지는 색상이 프리즘 그린인데 매장 조명에 따라 계속해서 색상이 변하는 게 감지됩니다. 갤럭시 에스 텐 이는 화면이 플랫이고 에스 텐과 에스 텐 플러스는 엣지인데요. 개인적으로 플랫 타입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앞으로 엣지 스타일을 고수할 게 아니라 플랫 타입으로 나가는 방법도 괜찮지 않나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이쁜 색상을 원한다면 갤럭시 에스 텐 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다양하고 기능을 중시하는 그런 분들이라면 갤럭시 에스 텐도 괜찮을 것 같고요. 터치감이나 화면의 전환도 상당히 빨랐는데요. 뭐 요즘 나오는 스마트폰 대부분이 빠른 편이라 특징이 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램 용량이 크다 보니 여러가지 앱을 동시에 실행해도 버벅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후면 카메라는 약간의 카톡티가 있지만 중국 폰들과는 달리 그렇게 심하지 않았고요. 후면 카메라의 배치도 전체적인 디자인을 해치지 않아서 안정적인 느낌을 줬습니다. 전면의 펀치 홀 디자인도 상당히 이쁜 것 같습니다. 에스 텐 플러스는 큰 화면인데도 불구하고 베젤이 얇아져서 그런지 그립감이 아주 좋은 편입니다. 특히 전면 펀치 홀 디자인을 생각했던 것처럼 거슬리진 않더라고요.
프리즘 화이트 색상의 경우 조명 아래서 보면 하늘색 쪽이 더 가깝습니다. 보는 각도에 따라서 색상이 달리 보이는 것도 멋스러움을 더하는데요. 후면 카메라는 약간의 카툭튀가 있기는 하지만 편하지 않은 디자인이고 다른 색상을 띠는데도 불구하고 이질감이 들지 않았습니다. 두께도 얇아서 그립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셀피와 심도를 담당하는 전면 듀얼 카메라가 있는 punch hole은 생각했던 것만큼 거슬리는 디자인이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엣지 스타일이라 익숙해질 때까지는 터치 조작이 다소 불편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봤고요. 그런데 세라믹 블랙 색상은 젊은 세대보다는 중년 이상의 세대에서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이렇다 할 개성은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다만 후면 카메라와 이질감 없이 완벽하게 일치한다는 정도로 생각되었고 전체적인 터치감이나 화면 전환은 상당히 빠른 편이었습니다. 화면은 선명하고 밝았고 색상은 비교적 자연스럽게 와닿았습니다. punch hole 디자인을 사용해서 베젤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했는데 그 결과 전체 크기에 비해서 큰 화면의 장점을 잘 살릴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관심의 대상이 되었던 디스플레이 지문 인식, 즉 on-screen 지문 인식은 속도가 후면에 있는 방식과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느냐는 것입니다. 체험존에 전시된 제품의 경우 데모 버전이라서 확정적으로 확인할 수는 없지만 지문 등록에 있어서 상당히 꼼꼼하게 진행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 적용했을 때 후면 못지않은 빠른 속도를 실감할 수 있었다는 것을 어, 그 자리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문 등록의 경우 첫 번째 단계로 일반적인 방법으로 한번 등록한 뒤에 지문 가장자리를 한 번 더 등록하는 방식이었는데요. 왜 이렇게 두 번씩 나눠서 진행을 하는지 불만이 쌓일 수 있지만 이를 통해서 보다 정확한 인식률과 함께 도용 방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후 뱅킹 거래용으로 활용할 경우 보안적인 문제를 지금보다 더 강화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출시 전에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디스플레이 지문 인식은 아주 만족스러운 수준을 유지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카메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앱을 실행하는 순간 화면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라면 초광각, 광각, 망원 이렇게 세 가지 버튼을 조작해서 원하는 장면을 찍을 수 있다는 것인데요. 줌 렌즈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자리에서 움직이지 않고 하나의 사물을 멀리 또는 가까이서 찍을 수 있다는 것은 편리한 기능으로 보이더군요. 그리고 사물을 잡아내는 오토 포커싱 속도도 상당히 빨라서 순간적인 장면을 촬영하는 데 좋은 성능을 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체험존이라서 촬영한 사진을 제 메일로 전송해서 비교하고 싶었지만 데모 버전이라 공유 자체가 안 되어서 그러지 못한 건 아쉽고요. 정식 출시가 된 이후에 사용자들의 후기가 올라오면 화질에 대해서는 좀 더 정확한 확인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관심 있었던 동영상 촬영의 경우 사케이 유에이치디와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로 영상을 촬영할 수가 있는데요.
슈퍼 슬로우 모션으로 초당 구백육십 프레임 에이치디 고화질로 촬영한 결과물은 영상에 대한, 어, 좀 더 재미를 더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보통 스포츠 활동을 하는 분들의 경우 액션캠 많이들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스마트폰이 이런 기기들의 상당 부분을 대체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게 했습니다. 아, 그러려면 스마트폰의 전체적인 크기도 좀 더 줄어들어야 하지 않나 싶은 생각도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무선 충전인데요. 처음에 설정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몰라 조금은 헤맸는데 설정 버튼에서 on off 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테스트에서는 비록 같은 기종인 갤럭시 에스 텐이었지만 비교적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치 엔에프씨 단말기에 대고 인식하는 그런 느낌을 주는데요. 이렇게 갤럭시 에스 텐 체험존에서 만지작거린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번 언팩 행사에서 갤럭시 폴드가 너무 주목을 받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덜 주목받았던 제품이 갤럭시 에스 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지만 완성도 측면에서 만족스러웠고 유저의 편의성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특징이라 좋은 반응을 얻을 것으로 예상해봅니다. 개인적으로는 갤럭시 에스 텐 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특히 컬러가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사전 예약은 아니지만 출시가 된다면 하나 구입하고 싶은 생각 가득합니다. 이상 모태솔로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